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팽창기수 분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번에 벌써 꽤 된 것 같더라고요. 팽창 탱크에 대해서 먼저 올렸었는데 곧 올려야지 하고 제가 까먹어가지고, 실제로 요즘에는 뭐 급탕용이라던가 우리가 이제 급수 펌프에 사용할 때는 팽창 탱크가 있지만, 우리가 공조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경우에 냉난방 팽창수죠. 온도 변화에 의한 팽창수에 대한 압력을 우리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팽창기수 분리기를 적용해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팽창수 저번에 설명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우리가 결국 냉난방을 한다는 건 난방 시에는 온도를 높인다는 거고, 냉방 시에는 어떠한 냉매, 일반적으로 다 물이죠. 온도를 낮춰서 우리가 이걸로 냉난방을 하는 건데, 우리가 어떠한 액체든 기체든 온도 변화가 있다는 건 그거에 따라서 체적 변화가 있다는 거거든요. 즉 우리가 일정한 어떠한 관로 내에서 어, 온도가 낮을 때는 이만큼 물이 있었는데, 온도가 높아지면 실질적으로 얘가 같은 압력하에서 이만큼 아, 부피가 추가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피만큼을 이 배관 안에 넣으려 그러면 압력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압축시킨 게 되니까. 근데 이 기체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올라가긴 하는데, 우리가 물 같은 경우에는 부피를 조금만 줄이려고 해도 액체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로 인해 시스템이나 배관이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팽창수를 우리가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간단하게 하나 그려볼까요? 보일러로 할까요? 보일러가 있고, 우리가 어떤 뭐 라디에이터든 뭐 공조기든 하나 있고 펌프가 이렇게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 물을 순환하게 될 텐데, 얘가 처음에 정지되어 있을 때 이 물 경로 안에 있는 모든 물의 부피가 예를 들어서 뭐 부피니까 너무 큰데 음 그냥 오 톤, 오 세제곱미터라고 해보겠습니다. 물의 크기가 이만했는데 얘가 예를 들어 동작을 안 하는 상태에서는 오 세제곱미터였어요. 사실 좀 큰 양이죠, 되게. 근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예를 들어 동작을 안 했을 때 그냥 이 물이 십 도를 유지했다고 봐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난방을 하기 위해서 얘를 만약에 보일러를 가동해서 육십 도로 만들었더니, 제가 숫자가 기억이 전혀 안 나니까 임의로 오 점 이 세제곱미터만큼의 부피로 커져야 된다고 해볼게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이 경로 중에 크기는 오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추가된 이 영 점 이 세제곱미터만큼은 여기에 우리가 압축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당연히 배관이 터지든 보일러가 고장이 나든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펌프 전단에다가 어, 팽창 탱크라는 걸 두게 됩니다. 팽창탱크. 그래서 어, 이 물이 팽창을 하게 되면 이쪽으로 이만큼 흡수했다가 여기가 다시 압력이 뭐 기동을 정지한다던가 해서 온도가 떨어져서 물의 체적이 작아지면 여기 있는 물이 다시 일로 밀려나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제어도 잘 안 되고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이 물이라는 게 우리가 뭐 그냥 상수도라고 하겠습니다. 수돗물? 수돗물이라고 하면 얘가 순도 백 퍼센트의 에이치 투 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흔하게 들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에이치 투 오라는 물에 우리는 용존산소라는 게 있습니다. 산소가 제일 흔히 들었던 거고 그냥 용존 기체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공기가 녹아 있다는 거죠. 뭐 질소도 있을 거고 산소도 있을 거고 뭐 아르곤도 있을 거고 뭐 비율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러면 어 얘가 왜 문제가 되는지를 한번 봐보죠. 이걸 제일 이해하기 쉬, 쉬운 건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콜라입니다. 사이다 할까요? 뭐 콜라. 우리가 콜라를 새 거를 사게 되면 이렇게 뚜껑이 잘 밀폐되어 있다 봐볼게요. 우리가 콜라가 뭐 이, 하늘색이니까 그냥 사이다라고 할까요? <laughs> 사이다 탄산음료인데 우리가 이 안에 탄산가스가 있죠? 어떤 탄산가스가 있는데 얘가 처음에는 우리가 그냥 순수하게 액체로 보입니다. 요거 아실 거예요, 첫 번째로. 근데 우리가 얘 뚜껑을 여는 순간 이 탄산 기체들이 이게 뿌글뿌글뿌글뿌글 올라오죠. 칙 하면서 픽 나가면서. 이걸 첫 번째로 먼저 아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건 이제 헨리의 법칙이라는 건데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떠한 액체에 녹아있는 가스의 양은, 액체에 녹을 수 있는 가스의 양은 압력과 비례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런 콜라에 어 우리가 평상시가 대기압이 일 기압이죠. 예를 들어 이 기압으로 요 안에가 꽉 차 있다고 봐볼게요. 그럴 때 예를 들어 가스가 오십만큼, 탄산입니다. 탄산. 탄산이 오십만큼 들어있다 봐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새 거일 때는 이게 이 에이티엠으로 유지되다가 얘를 여는 순간 얘가 이제부터 일 에이티엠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여는 순간 이 오십 중에 일부가 공기 중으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일 에이티엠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십오만큼의 가스만 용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뚝 새 거에서 여는 순간이 제일 시원하고 탄산이 살아있고, 한번 열고 나면 일단 꽤나 많은 일정량의 가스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고 이제 훨씬 적은 양의 가스만 이 액체에서만 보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랑 비슷한 개념이 뭐냐면 우리가 펌프에서 cavitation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는 이제 공동현상이라고 하는데 cavitation. 얘도 결국 우리가 펌프의 배관 흡입 측에서 압력이 떨어지면 기포가 생기는 건데 그 기포가 요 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압력을 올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헨리의 법칙이라는 걸 먼저 알아야 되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압력과의 용해가스에 대한 내용인 거고, 실제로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건 이제 온도와 용해도의 관계입니다. 어, 우리가 온도가 높을수록 가스를 못 가지고 있어요. 그 용, 반비례 관계인 거죠. 우리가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십 도씨의 물이 있고 구십 도씨의 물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 이십 도씨의 물은 가스를 오십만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온도를 올려버리면 얘가 이제 안에서 분자의 운동 에너지가 활발화되면서 얘가 실제로 가스를 삼십밖에 가질, 가지고 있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이십만큼 물이 가지고 있던 가스를 뱉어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스를 많이 가지고 있으려면 온도가 낮을수록 좋고 압력이 높을수록 좋아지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거꾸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가스가 많이 방출돼요. 그쵸? 그리고 압력이 낮을수록, 이렇게 써드리는 게 낫려나요? 압력이 낮을수록 가스가 많이 방출됩니다. 즉 우리는 압력이 낮아지던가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 물에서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제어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가스가 많이 나오면 압력이 올-, 그 시스템의 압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또는 효율이 떨어지고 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얘를 배출해 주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속에 있는 기체를 분리해서 버리는 기계라고 해서 여기 위에 제목이 팽창되는 거를 담당하지만 그때 추가로 플러스로 기체와 물을 분리하는 기계다라고 해서 팽창 기체와 물을 분리하는 기계다. 팽창 기수 분리기라고도 하고, 또는 기체를 빼낸다고 해서 팽창수를 받지만 기체 분리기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한 번 더 좀 봐보겠습니다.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봐보면 아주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릴까요? 블레, bladder 하나 그려주고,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개를 그립니다. 보통 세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딘가에서 구분하기 쉽게 얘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난방 서플라이 배관이고 요 파란색이 상대적으로 차가운 환수 배관이라고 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 일단 뭔진 몰라도 우리가 팽창하는 걸 받아줘야 되니까 하나는 요 팽창수 배관에 연결이 돼야 될 거예요. 이쪽으로 이거 좀 너무 제가 이렇게 그리는 게 좀 이쁘겠죠. 그리고 아이고, 이거 시스템 연결하기에 따라 다른 건데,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좀 혼돈이 오실 수 있는데 보통 하나를 더 요 팽창 그 환수 배관에다가 하나를 더 설치하게 됩니다. 어, 이 이유는 다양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자, 봐볼게요. 우리가 예를 들어 얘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우리는 어느 정도 물이 여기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처음에 난방을 안, 할, 안 했을 때 얘네들이 다 십 도라고 봐볼게요. 얘네 다 십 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난방을 기동하기 시작해서 여기 배관 내에 시스템 내의 온도가 뭐 육십 도까지 올라갔다고 봐볼게요. 그럼 물이 팽창을 해서 이 시스템에는 과압이 걸리게 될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하면 배관이 터져나가려고 하겠죠. 그때에 우리가 이 좀 하늘색으로 그렸지만 이 물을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요 팽창 탱크 안으로 우리가 여유 공간을 둬서 요거를 흡수하는 겁니다. 팽창분을. 근데 이제 그냥 열어두면 계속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마다 달라지지만 여기에 우리가 어떠한 뭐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드릴까요? 솔레노이드 밸브에서 전자변이 하나 달립니다. 그래서 평상시엔 닫혀 있고 요 배관 내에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얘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배관 내의 압력이 올라가는지를 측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될까요? 쉽게 말하면 압력 스위치를 하나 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팅된 압력에 도달을 하게 되면 이 밸브가 열리는 거고, 우리가 이 배, 밸브가 열려서 물이 일로 넘어가다 보면 이 원래 배관 내에서의 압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다시 얘가 동작을 해서 이 밸브를 잠가주게 되는 겁니다. 좀 지우고, 자, 그리고 거꾸로 이렇게 이제 압력이 세팅된 상태에서 얘가 다시 기동을 끄면 이 배관 내의 온도가 다시 떨어지니까 이 배관 내의 압력도 떨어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압력이 저하가 되면 그 아까 기체가 뿜어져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가 여기 공기가 이렇게 차 있으면 물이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채워주기 위해 여기서 이제 펌프를 하나 설치하게 됩니다.
펌프를 하나 설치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엔 거꾸로 여기 배관 내의 압력이 너무 떨어지게 되면 이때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해서 이 펌프를 동작시키고 이 펌, 요 탱크 안에 있던 물을 요 배관 안으로 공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일, 여기 일단 나와 있는 이 펌프는 우리가 그 난방순환 펌프라던가 냉방순환 펌프가 아니고 보급수나 요 팽창 탱크 안에 있는 물을 밀어넣기 위한 펌프인 거지, 뭐 별도의 이 시스템에 영향을 주는 펌프는 아닙니다. 순수하게 이 배관 시스템 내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해주기 위해서만 동작하는 펌프예요. 자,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이 물, 이 압력이 떨어져서 이 배관 내에 물을 계속 채워 넣어야 되는데 이 탱크 안의 물은 한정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이 만약에 어디선가 새고 있을 수도 있고 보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여기를 배관 연결하는 방식은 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급수 배관이라는 걸 섭취합니다. 실제로 말 그대로 얘는 보충해주는, 보충수라고도 부르죠. 이 냉난방 시스템의 물이, 그러니까 압력이 떨어져서 물을 보충해줘야 되는데 이때 이 밀폐형 팽창 탱크 안에 있는 물이 부족하다면 이 보급수 그 배관에 얘도 제어가 돼야겠죠. 계속 밀고 들어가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도 이제 밸브를 하나 설치해서 우리가 여기 탱크 내에 물이 너무 적다, 이 펌프가 계속 돌아야 되는데 너무 적다 하면 이 밸브가 열려서 상수도가 공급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얘를 또 동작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얘는 어떻게 동작시키냐면 이제 우리 여기다가 레벨 스위치를 하나 달리는 거죠. 뭐 level transmitter라고도 하고, 우리가 이 수위가 저수위가 되면 물을 채워줘야 펌프를 기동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동을 하는 거고요. 그럼 또 거꾸로 압력이 너무 높아져 가지고 물이 계속 나오다가 이 탱크가 꽉 차서 터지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이 level transmitter가 저수위도 재지만 고수위도 측정을 해서 만약 고수위에서 동작을 한다면 뭐 여기다가 딸 수도 있고 뭐 여기다가 이렇게 딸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마다 다릅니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얘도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제가 그냥 그렸는데 드레인 밸브를 달아서 팽창 탱크 내에 물의 수위가 너무 높아지면 팽창 탱크의 파손의 위험이 있으니 우리는 이 드레인 밸브를 열어서 그 이 시스템 내에서 물을 방출해 주는 거죠. 물론 원래는 이게 최대한 방출이 안 되는 게 가장 좋은 시스템입니다. 왜냐면 이게 많이 방출이 될수록 난방된 물이 방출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의 열 에너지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게 이제 우리가 안전변이 달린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면 좀 그렇고, 이렇게 그려야겠네요. 달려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이 시스템의 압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는 대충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물론 여기에 이제 우리가 뭐 감압 밸브도 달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부속품들이 있지만 어 그걸 나중에 자세히 올릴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하네요. 왜냐하면 결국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값들이 있기 때문에 제일 기본적인 거는 우리는 항상 그 얘는 지금 일로 들어가고 얘는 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서로의 영향을 없기, 없게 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잘 나와 있는 데, 그 자료가 태봉기술이나 장안기술인데 태봉산업이었나요? 뭐 업체명이다 보니까 우리가 얘네를 최소 오백 밀리미터 이상 띄워주라고 얘기를 하고, 또 거꾸로 우리가 어떠한 얘도 장비잖아요. 기계 설비에서 또 또는 소방도 마찬가지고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건 항상 장비로 들어가는 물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strainer가 달려 있습니다. 왜냐면 어딘가가 막히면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항상 기본값으로 적용돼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진짜 설비짬이 많고 유지관리에 고생을 하신 분이라면 나중에 이거 거쳐서 물 넘어가는 게 고생이라고, 이건 그냥 좀 실무적인 건데, 만약 배관이 위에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바이패스 밸브를 달아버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 보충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펌프 동력 아깝다고 누수가 많이 되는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얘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버리는 거죠. 여기다 꽂아버리는 경우도 있고, 별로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시스템의 압력 유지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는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이제 기체를 분리하는가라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그 공기를 빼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뭐 이제 에어 벤트가 하나 달리게 되는데 auto air vent죠. 자, 시스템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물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럼 들어와서 여기 시스템의 압력이 떨어지면 이 밸브가 잠기겠죠. 좀 혹시나 모르니까. 이 물이 들어와서 우리가 이게 자, 여기가 이제 잠기면 여기는 대기압이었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히 고온수 같은 경우에는 일 에이티엠보다 높은 압력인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뭐 고온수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계실이 밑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리는 수도압은 꽤 되는 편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로 나와서 이게 전자변에 의해서 압력이 분리되는 그 순간 얘는 이제 대기압과 동일한 압력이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 녹, 액체에 녹아있는 물이 다 방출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전부는 아니고 우리가 온도가 높을 때보다, 그러니까 압력이 높을 때보다 압력이 낮을 때 여기 포함되어 있는 기체가 이렇게 배출이 됩니다. 이게 딱 아까 말씀드렸던 탄산음료의 뚜껑을 처음 열었을 때 칙 하고 압력이 나오, 그 기체가 나오는 거랑 같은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기체를 배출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공급을 하게 되면 다시 이 기체가 배출된 물을 이 시스템으로 돌아가서 얘가 쭉 가서 보일러로 가서 고온으로 다시 이제 화, 난방수가 되는 거죠. 용어가 좀 애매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결국 우리가 시스템 내에서 고압이었던 액, 고압이었던 그런 어떤 액체들을 우리가 이쪽으로 나옴으로 인해서 대기압과 동일하게 되고, 그때 우리가 결국 헨리의 법칙에 의해서 압력이 저하되니까 액체 안에 들어있던 물을 분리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팽창기수 분리기가 어, 기수 분리기라 그러죠. 우리가 이제 팽창 탱크랑 봤을 때 너무 대충 쓰나요? 우리가 기수 분리기는 결국 좀 다른 거 보면 펌프가 들어가고요. 얘는 펌프가 없었죠. 그리고 얘는 우리가 팽창관에 연결되는 배관이 여기 지금 보급수 빼고도 얘는 두 개가 연결이 되고 얘는 하나만 연결돼서 우리가 얘는 하나의 경로 안에서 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숨을 쉬는 거고, 얘는 경로가 두 개가 있는데 우리가 한쪽으로는 들어오고 심지어 여기 밸브로 제어도 하죠. 한쪽으로는 펌프를 통해서 밀므로 인해서 얘는 결국 시스템의 압력이 숨을 쉬듯이 변화하는 게 되는 거고, 얘는 상대적으로 훨씬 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압력을 밀어넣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얘는 여기에 펌프가 달리기 때문에 시스템의 압력이 좀 높더라도 그 펌프로 밀, 밀려서 그 압력을 유지시킬 수 있는데, 이 밀폐형 팽창 탱크 같은 경우에는 일정량의 물이 토출되고 나면 어, 압력 유지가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들을 땐 좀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 그냥 패키지화 돼 있어서 배관만 꽂아주고 세팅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수분리기가 나중에 기수분리기에 대한 영상을 또 따로 할 건데, 얘는 그냥 우리가 방금까지 배운 팽창 탱크에 의한 기수분리기는 우리가 이제 아이고 압력을 이용한 기수분리기였고 원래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즘에는 좀 없는 것 같은데 음, 시스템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그릴까요? 그냥 기체 빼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어, 원래 뭐 원리가 되게 많아요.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예를 들어 여기에 이렇게 펀칭처럼 구멍이 난 철판을 놓습니다. 되게 옆으로 긴 건데 제가 좀 잘 못 그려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난방수를 예를 들어 일로 팍 쏘면요, 여기서 부딪히면서 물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겠죠? 얘는 잠겨있고, 그러면 물이 이렇게 나가게 될 거예요, 다시. 근데 여기가 부딪히면서 우리가 부딪힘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압력이 저하되는 부분이 생기면서 아까처럼 헨리의 법칙이랑은 좀 다르게 순간적 압력 저하로 인해 기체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그걸 따라서 우리가 요 에어 벤트나 우리가 배출기 릴리프 같이 배출기를 통해서 우리가 공기를 분리해 주는 것 그 자체를 우리가 액체와 아, 기체네요. 기체와 액체를 분리해 준다고 해서 우리가 기수 분리기라고 하고, 증기 설비에서도 많이 쓰이는 거죠. 우리가 이제 air separator라고 하는데, 요 팽창 기수 분리기는 이러한 원리는 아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물성치의 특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헨리의 법칙을 이용해서 기체를 엄청나게 빼주는 건 아니지만 시스템 내에서 발생하는 기체를 주기적으로 계속 빼줄 수, 정기적으로 빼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밀, 일반적인 밀폐형 팽창 탱크 외에 추가로 우리가 패키지화되어 있는 팽창 기수 분리기라는 걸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관에 이렇게 설치하기도 했는데 어 이제 시스템 구성하기에 따라서 평면으로 그려보면 뭐 예를 들어 헤더가 이렇게 있고 얘는 뭐 supply header고 이 return header가 있을 때 음, 보일러 여기다 그릴까요? 여기가 서플라이로 갈 거고 여기서 이제 어디, 어디론가 각 부하로 가겠죠. 여기 뭐 순환 펌프 있고 리턴에서 이렇게 오고, 만약에 여기서 그리고 보통 펌프의 흡입 측에다 팽창 탱크를 거의 연결하죠. 우리가 이게 팽창기수 분리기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 팽창 리턴 쪽에다가 시스템을 설치하고 이 거꾸로 이렇게 오는 거죠. 헤더로. 하나는 보통 어 뭐 아, 구성하는 부분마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헤더에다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일로는 밀어놓고 뭐 일로는 받고 어디선가 이제 보급수 와서 연결을 해줘야겠죠. 뭐 꼭 어디다 오백이라고 해서 딱 이 옆배관에서 연결해야 되는 내용은 아닙니다. 거꾸로 일로 밀어놓고 해도 되지만 밀어놓는 건 이왕이면 펌프 흡입측으로. 어, 이 정도 하면 기본적인 건 다 된 것 같네요. 어, 오늘도 감사합니다.